한국도 저출산 문제, 일본도 저출산 문제 있는데 한국이 더 심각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조금 달리 보는 게, 일본은 내수 시장이 위주로 간단 말이에요. 저출산 문제가 바로 국내 시장의 규모하고 관계돼요. 우리는 어때요? 한 사람의 10배, 100배, 1000배, 10,000배까지 꼽을 수 있는 거예요. 한류 때문에. 지금 한류 수출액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반도체의 거의 85% 정도. 깜짝 놀랐어요. 나도 그 통계를 보고 앞으로 2배는 가뿐하게 팽창할 거다. 전 세계에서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경제원탑 시청자 여러분, 이명찬입니다. 일본에서 한 10년 가까이 유학 생활을 했었고요. 제 전공은 이제 일본 외교, 안보, 정치 쪽이기도 하고, 또 요즘은 경제 쪽으로 완전히 많이 또 탐닉을 하고 있어서 다양하게 많은 부분들 일본에 대해서 계속 공부해 나가고 있습니다. 경제력 차이를요, 예를 들어서 이제 GDP가 이제 말을 많이 해주잖아요. 1인당 GDP는 이미 일본을 넘어섰어요, 우리가. 근데 많이 넘어선 게 아니에요. 이제 막 겨우 넘어섰다고요. 그리고 개인당 임금 수준은 일본보다 상당히 높아요. 내가 볼 때는 20, 30% 높을 거라고 봅니다. 개인의 삶은 일본보다 여러 가지로 훨씬 낫다고 나는 봅니다. 그 다음에 사회 인프라, 우리는 디지털하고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우리는 그 혜택을 다 누리고 있잖아요. 지금 뭐 물건 주문하면 내일 새벽에 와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이상 안 걸리는 것 같아요. 2, 3일. 그리고 설치한다든가 이런 거 주문하면 그날 바로 와서, 이런 게 일본에서는 어림도 없어요. 유럽은 말할 것도, 미국은 한 달 뭐 두 달 걸리는 건 기본이고, 뭐 가구를 사놓으면 배달이 한 달 두 달 걸린다잖아요. 그리고 우리 교통은 어떻습니까? 천 몇백 원만 하면은 전철 뭐 하루 종일 다니려고 마음만 먹으면 버스도 뭐 환승이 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사회인프라 사용하는데 돈이 적게 들잖아요. 일본은 버스비도 우리보다 월등히 비싸고요. 지하철도 조금만 갈 때마다 계속 가격이 올라가요. 그 멀리 가면은 우리의 2배, 3배 순식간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갈아타면은 또 표를 끊어야 돼요. 안성 시스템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우리하고 똑같은 봉급 받으면 우리보다 삶이 처질 텐데, 우리보다 봉급도 적게 받는 데다가 사회 인프라 사용료도 훨씬 우리보다 높아요. 거기다가 식사는 어때요? 우리는 일본 사람들이 놀래잖아요. 놀래 자빠진다, 한국에 와가지고. 뭘 시켜놓으니까 막 옆에 반찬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 일본에서 먹으려면 그거 전부 돈 지불 다 해야 돼요. 만약에 한국인이 먹는 그대로 그걸 일본에서 먹으려고 그러면요, 딱 2배는 돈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한국의 삶이 일본의 삶하고는 많이 다르다는 거죠. 그런 게. 그래서 이런 건 통계치 안 나오지만 실제적으로 그렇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또 한국은 아파트가 많잖아요. 그건 왜 그러냐. 한국이 땅이 일본보다 많이 좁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집에 들어가 보면 널널하게 살잖아. 왜 그렇겠어요? 위로 올리기 때문에. 다 합해놓으면 일본보다 월등히 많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일본도 사실은 그 넓다 그러지만 대부분 산지거든요. 그러니까 평지에서 뭐 사실은 일본을 보면 단독주택들이 많다고요. 맨션에, 이게 우리로 치면 아파트 같은 맨션이 높아봐야 5층에서 10층, 8층 뭐 이런 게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고층은 빌딩 같은 거 국지적으로 조금 있긴 있어도, 물론 뭐 동경에 가면은 그런 지역이 딱 따로 있어요. 거기는 높은 빌딩이 있겠지만 저기 그 도쿄 타워 말고 그것보다 더 높게 새로 세워진 하나의 뭐가 있어요. 엄청 높은데 거기 올라가서 이제 전망대에 올라가서 내려다 보면요, 다닥다닥다닥다닥 개인주택들, 그걸로 동경 전체가 막 덮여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롯데 거기에서 본다 그러면 빌딩들이 계속 많을 거 아니에요. 일본은 그렇지 않아요. 거기서 올라가서 내려다보면요, 전부 개인주택들만 쫙 깔려서 진짜 재미가 없어요. 볼 게 없어요. 고층으로 가는 거는 부분적으로 있지만 다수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다수는 개인주택 같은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거 공간이 넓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아파트에 살다가 일본 그 주거 공간에 들어가 보면요, 야, 일본인들이 이렇게 사는구나. 근데 일본 사람들은 한국에 와서요, 아파트에 들어가지고 이래요. 에어컨도 멋지죠. 냉장고도 이거죠. 김치 냉장고까지 있죠. 냉장고 막 두 개 있는 데도 있고, 전자기기 같은 것들은 칼라 TV 막 이런 것들 있죠. 근데 일본에서는 TV가요, LCD예요. 일본 제품은 대부분 LCD예요. 한국은 OLED잖아요. QLED고. 근데 일본 전자제품은 LCD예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이제 일본 사람들도 삼성, LG TV를 사기 시작했어요. 오래전만 해도 일본 사람들은 전자제품 무조건 일본 제품. 삼성에 대한 억하심정이 있나 봐. 삼성 건 절대 안 산다. 근데 요즘은 이제 핸드폰도 삼성 거 쓰고 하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삼성 로고 빼고 갤럭시라고 이렇게 해야 팔렸는데, 이제는 삼성 로고를 넣고 또 팔린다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저항감이 있죠. 내가 예를 들어서 중국 제품 있잖아요. 화웨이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감정적으로 쉽게 손이 안 갈 거라고 봐요. 일본이 그랬어요. 옛날에 일본 제품이 삼성이나 LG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았잖아요. 옛날에. 거기에 대한 인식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한국 그 어떤 전자제품에 대한 이미지 자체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뭐 그냥 일본 제품 사는 게 너무나 당연시 해왔는데, 어느 틈엔가 한국 제품을 쓰고 하는 사람들이 가끔 생길 거 아니에요? 어떤 계기로 인해 가지고 써보니까 너무 좋거든. 가격 대비 소문이 나기 시작해가지고 한번 써보니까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일본 제품. 특히 칼라 TV 같은 것들은 LCD, 그거 어떻게 봅니까? QLED 이런 거 보고 OLED 이런 거 보다가 못 봐요. 특히 그 스타일러가 일본에서는 엄청난 인기를 끌었어요. 일본에는 가분쇼, 이 꽃가루, 이 알레르기가 국민들 엄청납니다. 일본, 한국에서 유학 간 사람들도 일본에 가서는 알레르기를 겪는 사람들이 많아요. 알레르기 하는 사람들은 아주 환장하려고 그래요. 막 계속 코 풀어야 되고 막 기침해야 되고 재채기해야 되고, 그거 아주 사람을 환장하게 만들거든요. 출퇴근할 때 꽃가루가 막 전부 날아다니는데 다 묻잖아요. 묻으면 그게 계속 이제 알레르기 현상을 일으키는 건데, 이 스타일러가 아침에 이제 깨끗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그게 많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알레르기 반응이. 그러니까 너도 나도 다 사잖아요, 그거. 직장인들은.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다. 우와, 한국 전자제품 너무 좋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게 기폭제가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한국 전자제품 딴 것도 이제 눈이 간 거죠. 오, LG 전자제품 너무 좋다. 그전에는 아예 볼 생각을 안 했는데 아는 만큼 보인다는 거잖아요. 한국 삼성, LG 전자제품 이거 끝내주네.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지금은 많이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자제품도 이제 한국이 일본에도 이제 완전히 막 석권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앞으로.
제가 일본 유학 갔을 때가 90년대 초반이에요. 30년 전이라고 봐야겠죠. 그때에 나는 그래도 한국에서는 엘리트였어요. 스카이 대학에서 어쨌든 석사까지 마치고 갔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어떻게 보냐, 동남아에서 온 유학생 정도로 보는 거예요. 일본 여성들이 한국을 바라볼 때 그 당시에. 그러다가 2002년인가 겨울연가 드라마가 들어왔죠. 그것 때문에 한국 남성에 대한 이미지가 확 바뀌었어요. 내가 그때 유학 갔었어야 되는데 10년 늦게 갔으면은 뭐 진짜 완전히 일본에서 그냥 누리다가 왔을 텐데, 일본 여성들한테 엄청나게 인기 탤런트 같이 이제 대우받으면서 유학생활을 했을 텐데 하는 생각이 이제 들죠. 농담으로 좀 과장한 거고, 그만큼 겨울연가 있고 나서 한국 남자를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리고 특히 이제 중장년층 여성들이 주로 그랬다 그러잖아요. 어느 정도였냐 하니까 그 NHK에서 한글 강좌를 하는 그 교수님이 계셨어요. 교토대학에. 그분 서울대학에서 이제 박사학위 했던 분인데, 그분이 강좌를 하니까 엽서가 그렇게 많이 온다는데 겨울연가 교재로서 강의해달라. 그래서 그걸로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막 시청률이 싹 올라간 거예요. 한글 강좌 이런 게 시청률이 별로 없잖아요, 보통. 근데 겨울연가 교재를 하고 나서부터 막 그냥 엄청나게 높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엽서가 하루에 한 3,000통씩 쏟아져 들어온다는데, 그게 내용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 하니까 도나리노 군이, 도나리가 이웃이란 얘기예요. 이웃 나라에 이렇게 아름답고 훌륭한 나라가 있는지 몰랐다. 대부분이 그런 글이라는 거예요. 일본은 내가 유학할 때 TV나 이렇게 보면은 한국이라든가 중국이라는 단어가 거의 안 나옵니다. 대부분이 G7 국가들 얘기. 미국, 유럽, 독일, 프랑스, 영국 그 얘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국은 없는 듯이 살았어요, 이 사람들이. 내가 유학할 때 그랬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내가 약간 좀 억하심정이 없잖아 좀 있어요. 겨울연가 딱 보고 나서 확 바뀐 거예요. 어? 우리 옆에 이런 훌륭한 나라가 있었다는 말이에요. 이게 말이 돼요? 한국은 그 전에 일본이 옆에 훌륭한 국가가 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었어요? 근데 일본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고 살았다는 게 이게 말이 돼? 옛날에 자기들이 식민지 할 때는 어쩌고 끝나고 싹 돌아가가지고는 아예 관심 꺼버리고 내팽개쳐버리고 한국은 없는 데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겨울연가는 꼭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 얘기는. 근데 그게 그만큼 그때 중장년층 여성분들이 배용준에 대해서 욘사마 욘사마 하면서 욘사마를 대하는 태도가요, 진짜 그 황실의 어떤 황족을 대하는 그런 태도였어요. 그만큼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한국 남자가 멋지다. 그러니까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바뀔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 그때 자녀들이 어떨까요? 자녀들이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나쁠까요? 좋을까요? 당연히 좋겠죠. 그 사람들이 지금 현재 4차, 5차 한류의 주류라고 얘기들 많이 합니다. 그게 이제 초기에 그렇게 문을 열었고, 그때에 도나리노 군이라는 용어가 생긴 거예요. 옆나라, 일본에서는 그런 용어가 없었어요. 그 전에 내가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겨울연가 나오니까 한국을 표현할 때 도나리노 군이 이게 생긴 거예요. 옆나라라고 해요. 그런 용어를 씁니까, 우리가? 중국을 옆나라라고 얘기합니까? 그냥 중국이라고 일본이라고 그러지. 그러니까 도나리노 군이라는 이 용어 쓴다는 것 자체가 지금까지 옆에 뭐가 있다는 인식이 없었던 거예요. 그 얘기를 내가 하려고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정말 그런 거 보면요, 일본은 한국에 대한 역사 인식이 거의 제로라고 보면 돼요. 과거에 자기들이 했는 거에 아예 깡그리 잊어먹고 없는 듯이 살아왔다니까요. 전후에 그렇게 잘 살게 되니까 과거에 그런 것들 다 잊어버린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1세대에서는 이제 중장년층 여성분들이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조금 바뀌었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혐한이 그때 발생했어요. 중장년층 남성들이 혐오를 했습니다. 저 아줌마들 저게 뭐야? 역겹다까지 얘기 나왔었어요. 한국을 막 이렇게 하고 아까 그러고 도저히 눈 뜨고 못 봐주겠다. 이래가지고 드라마들이 그 당시 일본에서 영상을 이제 NHK라든가 아니면 뭐 후지 TV라든가 이런 데서 한국 드라마는 그 앞에 가가지고 막 데모하고 한국 드라마 계속 틀면 너희들 안 보겠다 그러고 막 그 데모를 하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게 혐한이었어요. 그게. 한류가 발생하는 만큼 한국에 대해서 뜨거운 관심을 갖는 만큼 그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혐한이 커졌던 거예요. 그렇게 한 몇 년을 그러다가 그 다음에 다시 또 이제 카라라든가 소녀시대 이게 또 한번 빚었죠. 그게 이제 2차 뭐 그러는데 또 3차, 4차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그 뒤로 세대별로 보면은 장노년층 특히 남성들은 그 아줌마들 혐오했어요. 이게 혐한인 거죠. 그러다가 세대 2차, 3차로 넘어오면서 20대, 10대까지도 여성들은 이제 한류에 빠졌죠. 여전히 남성들은 아니에요. 그러다가 얼마 전에 뭡니까? 사랑의 불시착. 이게 뒤집어 놨어요. 일본의 남성들도 한류로 빠져들게 만드는 아주 기폭제가 됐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니까 북한 문제가 나왔었잖아요. 일본에서는 북한에 가보지는 못하는데 북한의 삶이 어떤 거가 되게 호기심이 갖고 그게 되게 좋았나 봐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이제 현빈이 너무 멋졌다 뭐 그런 얘기도, 남성들은 또 손예진이 <laughs> 너무 예쁘다 그러고 그 난리가 났었어요. 어느 정도 난리였느냐, 겨울 연가 능가할 정도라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드라마 하나 뭐냐 하니까 한국어로 하는 남자가 주인공이 된 거예요. 이것 때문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일본에 지금 10대, 20대들이 전부 한글 공부를 하는, 그래서 지금 한글 제대로 못하면 왕따 당한다는 얘기 나오는 거예요. 이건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이건 진짜 놀라운 얘기예요. 완전히 관심도 없던 나라가 이렇게까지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내가 막 열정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무나 변화가 심해가지고. 이게 나한테는 굉장히 이게 놀라운 현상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나오면은 할 얘기도 많고 그런 거죠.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한국도 저출산 문제, 일본도 저출산 문제 있는데 한국이 더 심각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나는 이제 조금 달리 보는 게 일본은 수출 지향이라기보다는 내수 시장이 위주로 간단 말이에요. 저출산 문제가 바로 국내 시장의 규모하고 관계가 돼요. 내수 문제가 걸리니까. 일본이 고령화되면은 나이 든 사람이 아무래도 소비가 줄어들 거고, 저출산이 되면 소비가 줄어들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일본 국내 경기, 경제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되잖아요. 근데 한국은 어떠냐? 한국은 대부분이 수출 지향적인 산업이에요. 수출 지향적인 산업이다 보니까 국내 시장의 규모가 크다 작다가 그렇게 민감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물론 전혀 관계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일본만큼 그렇게 민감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일본은 노동력 이꼬로 바로 생산력하고 연결되는데 우리는 어때요? 한 사람의 10배, 100배, 1000배, 10,000배까지 꼽을 수 있는 거예요. 한류 때문에. 그래서 이게 시장하고 저출산하고 바로 연결되는 건 아니다. 지금 엔터테인먼트 우리 한류 관계에 대해서 수출액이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반도체의 거의 85% 정도. 이거 처음 들었죠? 나도 최근에 봤어요. 물론 이제 최근에 반도체가 추측됐던 부분도 있었고, 반도체라는 건 뭐 들쑥날쑥하니까 어디다 기준을 둬도 좀 다르겠지만, 어쨌든 이 50% 넘어간다는 얘기. 내가 깜짝 놀랐어요. 나도 그 통계를 보고. 한국 그러면 반도체 이거 먹거리라 그랬죠. 한국이 먹거리. 그랬는데 지금 현재 이제 한국의 먹거리가 뭐가 되냐니까 한류 콘텐츠가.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앞으로 두 배는 가뿐하게 팽창할 거다. 전 세계에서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전 세계가 한국 소프트 파워에 대해서는 다 알잖아요. 굉장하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게 앞으로 더 팽창할 거라는 거예요. 국가의 힘이라는 거는 하드 파워도 있지만 소프트 파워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게 보면은 지금 현재 사실 일본의 소프트 파워도 굉장히 막강해요. 왜냐하면은 과거에 뿌린 게 너무 많아요. 오랫동안 세계 제2의 일류 경제 대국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몇십 년을 그렇게 지내오다 보니까 그때 뿌린 돈이 유럽이라든가 미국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여전히 그 뿌리가 깊어요. 최근에 코로나 거치면서 전 세계가 일본의 그 아날로그 사회를 다 봐버렸죠. 그래서 많이 다운됐을 겁니다, 아마. 그리고 도쿄 올림픽 하면서 정말 아마 일본 체면 많이 깎았을 거예요. 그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거치면서 일본의 본 모습 민낯을 이제 전 세계가 보기 시작하면서 아, 일본이 진짜 옛날 같지 않구나. 내 같은 사람도 그런 거고. 나도 역시 코로나 대응하는 거 보고서 일본의 민낯을 봐버렸어요. 그게 원시 수준, 디지털 원시 수준인 거예요. 그때 내가 놀래가지고 이제 한일 책을 쓰기 시작했고, 잃어버린 30년 뭐 이러면서 침체됐던 그런 것들이 하여튼 지금 다 드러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일 간의 국력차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하드 파워 면에서는 일본이 규모가 크니까 아직도 여전히 일본이 막강하다고 이제 볼 수는 있는데, 사실은 한국은 앞으로 수출하는 많은 대기업들을 보면 요즘 계속 이렇게 잘 나가는 부분들이 많아요. 선박도 그렇고 반도체도 앞으로 그럴 거고, 지금 방위산업도 앞으로 한국에 많은 걸 가져다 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아까 우리 한류 콘텐츠 같은 경우는 이거는 계속 커나갈 거라고. 과거부터요, 이 한류가 조금 번져나가려고 그러면 머지않아 끝난다, 몇 년 후에 끝날 거다, 그런 전문가들 나와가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 전부 헛소리였어요. 지금 이렇게까지 번창할 거라고 얘기했던 사람은 극소수예요. 왜냐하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한국 비난하고 비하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자꾸 낮춰보는 그런 면에서는 나를 어떻게 보면 국뽕 뭐 전달하는 사람 이렇게 볼지도 모르지만, 천만의 말씀. 네덜란드 IDM인가 뭐 거기서 발표한 거 보면 국가의 경쟁력에 있어서요, 한국은 20위고 중국이 14위고 그 다음에 일본이 38인가 그래요. 한참 아래예요. 이런 것들을 이제 이 객관적인 팩트들을 계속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이게 내가 유학할 때요, 일본이 4년 동안 1위였어요. 국가 경쟁력이. 내가 유학 처음 갔을 때 3위로 떨어졌다가 난리 났었어요. 그때. 그게 난리 법석 떨었는데 지금은 38인데도 조용해요. 포기 다 한 거죠. 그렇게 지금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유럽에도 보면 지금 독일도 지금 유럽의 병자라 그러고, 영국도 보면 지금 뭐 완전히 가난해졌다는 얘기도 나오고, 지금까지 선진국이라고 우리가 생각해왔던 많은 그 국가들이 뭔가 지금 문제가 다 발생해가지고 이게 한번 내가 볼 때는 질서가 재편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있어서 한국의 선두주자적인 느낌이 굉장히 강력해요. 중국이 그동안 그렇게 잘 나가다가 미국 뛰어넘을 것 같고 뭐 그러다가 지금 어떻게 돼요? 완전히 뭐 죽을 수가 있잖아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중국도 그렇죠. 일본도 그렇죠. 근데 한국도 뭐 곧 망한다는 얘기도 많이 하긴 하는데 나는 그렇게 안 봅니다. 한국의 여러 가지 요소들을 봤을 때 경쟁력도 있고, 앞으로도 이 한류 같은 것들도 이게 이미지는 뭐 이걸로 인해서 수출도 많이 할 수 있는 영역도 있고, 그런 면에서 보면은 나는 한국과 일본의 관계 속에서 한국이 한일 역전이 갈수록 확고해질 거고 세계를 뛰어넘을수록 이제 오랫동안 지속될 거다. 그렇게 보는 거죠.